또 하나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당연히 뭐라고 하지? 보고서 활동, 그 다음에 보고서 활동 참 어젠가 오늘인가 그 어떤 학부모님에서 이메일을 뭐 보내온 거 봤더니 학교에서 단체로 하는 보고서 활동이 있었고 그것을 학교에서 기록을 안 해줬고 그것을 나중에 기록을 해주게 하기 위한, 그러니까 하게 하기 위한 기록을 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렇게 질문해 주셨었는데, 저는 첫 번째 이 학교 전체적으로 하는 보고서 활동이 물론 뭐 안 해갈 수 없으니까 당연히 하는 겁니다. 하는 거지만 기록을 했었을 때 그것을 뭐 우리 학교에서 진행하는 땡땡땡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 아이가 뻥땡땡 보고서를 썼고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서는 별로 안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쨌든 보고서는 기본적으로 보고서를 썼다는 거의 관점이 이런 관점이 있는 거예요. 보고서를 썼다 안 썼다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자기 주도성이 있다 없다를 가려낼 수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이 아이의 보고서 내용의 보고서 제목이 기똥차서 이 아이가 학업 역량이 끝내준다 이전에 자기 주도성이 있는 아이기 때문에 보고서를 쓴 거지 않습니까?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. 그런데 학교에서 자기들 전체 프로그램이 땡땡땡을 해서 어떤 프로그램에 의해서 뭐를 했다. 이것은 자기 주도성하고 관계는 없는 거죠. 그죠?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 주도성이 잘 드러날 수 있어야 한다. 내가 했다는 거죠. 내가 알아서 공부했고, 내가 알아서 뭔가를 찾았고, 내가 알아서 연구보고서를 찾았고, 내가 알아서 독서를 한 거. 이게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는 거죠. 그것은 학업 역량 이전에 자기주도성이라고 하는 역량이 이것은 뭐 모든 학교에 앞으로도 뭐 인생을 살면서 자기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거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그런 거하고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학부모님들이 생각을 하실 때 자기주도성이라고 하는 거, 아이가 스스로 뭔가 해가는 것, 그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학업 역량을 쳐다보게 되는 거고, 그 학업 역량을 쳐다보는 과정에서 전공 적합성을 찾아보게 되는 거고, 그런 과정에서 일어나는 것 전체를 보고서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이 어떤 말 한마디 때문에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요. 전체적인 흐름이라는 게 있다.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볼 때는 늘 입학사정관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맥락에서 봅니다. 맥락. 그 맥락이라는 게 이제 결국 흐름이죠. 그것을 어떤 사람은 스토리라고 얘기도 하죠. 근데 뭐 스토리라고 하는 걸로 요즘 스토리라는 말 뭐 그래도 가끔 하긴 하죠. 그런데 이제 어쨌든 맥락의 관점, 그 다음에 스토리라고 하는 관점, 뭐 결국은 뭐 넓은 의미에서 보면 같은 의미죠. 이제 그렇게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이 또 하나는 이 기록을 이게 뭐를 적어주네 마네, 또 개세 적네 마네, 또 여기서 이게 꽉 차서 뭐 못 적어주겠다는데 어떻게 하겠냐 이런 질문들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사실은 이게 그 제가 얘기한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공개된 방송이잖아요, 그죠? 얘기한다 그래서 이게 이런 면이 있어요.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이게 뭐 그냥 아 이게 적당히 듣고 그렇게 있으면 좋은데 이제 그것을 곧바로 이제 아 어디 갔더니 이게 누구 이게 이렇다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왜 니네들 왜 안 해주냐 이렇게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학교는 다른 절차나 다른 과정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것을 무시한 상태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학부모가 무조건 야 이거 안 해줘 왜 안 해줘 막 이렇게만 하면 좀 곤란하죠. 그러니까 이게 이 방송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절제도 하게 됩니다. 왜냐면 살짝 무섭잖아요. <laughs> 어떤 분이 어떻게 얘기 나올지를 모르니까. 그죠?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얘기하는 게 이제 맞으니까. 그렇지만 그런 과정에서도 학교가 도저히 난 못 해준다라고 할 때가 있어요. 근데 그 이유는 그 상황이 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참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게 그 다중이 어떤 증명되어 있는 이 방송을 보시는 그 모든 분들이 다 증명되어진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뭐 저야 에듀진 나침반 톡톡, 그 다음에 제가 책 쓴 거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저는 이제 공식적으로 저를 다 오픈한 상태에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지만 이 방송을 보시는 다수의 분들은 또 가끔 어떤 분들은 저에게 댓글도 달고 뭐 이러면서 어쨌든 나름대로 소통을 하고 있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누가 보는지를 모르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제 말을 듣고 어떤 행동을 학교에 가서 하게 될지는 살짝 겁나기도 하죠. 당연히 그러니까 방송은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다만 어느 경우든 학교의 사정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한다.
그리고 그런 사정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잘못을 인정하고 곧바로 수정해 줄 줄 아는 사람들도 있지만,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분명히 학교에는 존재하죠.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설령 제가 말을 했다 그래서 어쨌든 의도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. 제가 얘기한. 근데 그런 의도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그 적절한 지점을 어떤 협의, negotiation이 협상이라고 하죠. 그것을 어느 정도 되는 게, 뭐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, 일방적으로, 야, 이렇게 하는 게, 그 누구누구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당신 이렇게 해야 돼. 아, 그 학교마다 사정이 조금 다를 수 있다니까요. 이런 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쨌든, 제가 얘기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얘기를 좀 길게 했네요.